안녕하십니까. SNP 경영자문의 이문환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 만큼 비교적 익숙한 이슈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특허권 상표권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지급금 해결 방법 중 하나인 산업재산권에 대한 오해와 막연한 두려움으로 활용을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산업재산권의 핵심 내용을 Q&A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해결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가지급금을 해결하는데 산업재산권을 활용하는 것이 급여나 배당에 비해 세율이 유리하다 하는 것일까요? 대표적인 산업재산권은 특허권이나 상표권이지 않습니까? 특허권, 상표권 등은 급여나 배당과는 달리 기타 소득 처리를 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이 법인의 특허권, 상표권 등을 양도할 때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이므로 기타 소득 처리를 합니다. 기타 소득 처리의 대가는 60%를 필요경비로 인정하고 40%만 소득이 합산하기 때문에 실세율이 매우 낮습니다. 종합소득세 합산소득이 만일 최고세율이라 하더라도 약 16 내지 17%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지급금 해결에 급여나 배당을 정액하라고 하는 전문가가 많습니다. 급여나 배당이 산업재산권에 비해 세율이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면 꼭 급여나 배당을 해야 되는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특허권이나 상표권을 등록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상담을 위해 기업 방문을 해보면 특허권과 상표권을 등록할 수 있을지 판단이 됩니다. 개인인 대표님이 특허청에 자신의 아이디어를 등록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이런 일을 대리 대행하는 전문가가 변리사입니다. 전문가의 도움 없이 직접 하시다가 두 번, 세 번 등록에 실패하면 미루다가 아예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수한 변리사에게 의뢰하는 것이 대표님의 시간과 비용을 아끼는 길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특허나 상표의 가치는 도대체 누가 정하는 것인가요? 법인세법 시행령 올려놨는데 한번 보시겠습니까? 산업재산권의 가치는, 즉 시가는 법인세법 시행령 89조 2항에 감정평가법인이 감정한 가액이 있는 경우 그 가액이 시가라고 정해놓았습니다. 즉 공인감정평가사가 평가한 금액이 그 특허권, 상표권의 시가이고 이 시가로 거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평가 금액의 적정하고 적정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과세당국에서 신뢰하지 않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왜냐하면 감정평가사의 평가 방식은 일반적으로 산업자원부에서 제시한 지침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이 지침을 제대로 숙지한 평가사들의 평가 결과는 거의 유사하게 나옵니다. 과세당국에서도 종종 저희 감정평가사에게 특허권이나 상표권의 가치평가를 의뢰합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사의 감정평가액이 해당 산업재산권의 시가입니다. 참고로 감정평가사는 평가 후 반드시 해당 자산에 대한 감정평가서를 교부합니다. 2020년 작년이죠. 부산시의 세무조사에 걸린 기업들을 보면 산업재산권의 평가에 감정평가사가 아닌 다른 자격증 소지자의 보고서 등도 있었다는 거죠. 법률에서 정한 자격사가 아니라면 인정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산업재산권의 감정평가는 공인감정평가사의 고유의 영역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특허권의 활용에 대한 과세당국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과세당국 입장은 국세기본법상 실질과세 규정을 근거로 대표님이 양도한 산업재산권의 거래에 하자가 있을 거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로 특허권이나 상표권의 귀속이 대표님한테 있느냐는 것입니다. 과세당국에서는 대표님이 보유한 산업재산권을 법인에 양도하고 그리고 양도한 대가로 가지급금을 처리한 경우에 대표님 개인의 순수한 힘으로 산업재산권을 취득했는지 검토합니다. 검토해서 문제가 안 나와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인정받지 못하는 것입니까? 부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매우 초보적인 하자인데요. 절차에 있어 비용 부담의 주체와 권리자가 다른 경우입니다. 특허권 출원 등록비는 법인에서 지급되었는데 특허권자는 대표님 경우죠. 또 하나는 감정평가사가 아닌 다른 사람이 감정평가 보고서 등을 발급한 경우입니다. 이런 초보적인 하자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정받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특허나 상표를 만들 때 법인의 개입이 없어야 합니다. 대표님들은 흔히 자신과 법인을 동일시하고 법인의 자산을 이용 및 활용하는 데 익숙합니다. 그래서 회사 설비나 자재를 이용한다든지 사내기업 부설연구소 연구원의 아이디어를 참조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다면 순수한 대표님의 권리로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자신의 산업재산권을 인정받고자 한다면 법인의 개입이 전혀 없어야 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언제부턴가 과세당국에서 이런 점을 매우 엄격히 보는 추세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특허권, 상표권의 활용은 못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실질만 지킨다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특허권은 기술의 특성상 시제품 개발, 장비 사용 등 법인의 개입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상표권은 실제로 대표님의 창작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특허권과 달리 시제품을 만들거나 법인의 설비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표권은 대표님 단독 자산으로 인정받기가 쉽다는 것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특허권이든 상표권이든 창작에 있어 법인의 개입이 없고 절차에 하자만 없다면 가지급금 처리에 매우 좋은 해결 방법이 됩니다. 과세당국에서도 실제 대표님의 권리가 맞다면 당연히 인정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실행 전 사전검토입니다. 이 점에 유의하셔서 경험 많은 전문가와 진행한다면 가지급금 해결 방안에 매우 좋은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가업승계 전문 SNP경영자문의 이문환이었습니다.